칠 번의 예술세계는 즐거움, 사 번의 예술세계는 자기 정체성, 진실, 의미, 스토리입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성격심리 전문가 도흥찬입니다. 우리나라 최고의 음악 프로듀서 박진영, 방시혁의 성격을 비교해보고자 합니다. 본인이 생각하기에 박진영은 에니어그램 칠 번, 방시혁은 사 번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주관적일 수 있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 칠 번, 사 번 모두 창의적이고 영감이 넘치고 새롭고 특별한 것을 추구하는 것에 공통점이 있습니다. 그러나 두 유형은 조금 차이가 있죠. 칠 번은 뭐 멀티로 일하는 것을 좋아하죠. 하나를 오랫동안 집중하기보다 이것저것 많이 벌리죠. 박진영과 인터뷰에 의하면 그는 곡을 만들 때 번쩍이는 아이디어에 많이 의존하고 영감이 떠오르지 않으면 진득하게 앉아있기보다 바로 자리를 뜬다고 말했습니다. 칠 번의 장점은 새로운 트렌드와 유행을 알아차리는 좀 감각이 뛰어나죠. 대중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좀 빨리 알아차리고 그것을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능합니다. 칠 번 되게 얼리 어댑터입니다. 음악계에서 대중의 트렌드와 가장 밀접한 분야가 걸그룹 음악이라고 보통 말합니다. JYP는 특히 걸그룹 음악 분야에서 두각을 보였죠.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원더걸스, 트와이스 거의 모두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. 사 번의 특성은 집중과 깊이입니다. 방시혁은 집중해서 일하는 것을 좋아하고 깊이 있는 작업을 좋아하죠. 그는 곡에서 사 번 성격의 주요 특성이, 어, 음악에 의미와 좀 가치를 부여하고 상징과 스토리를 집어넣고 팬들이, 어, 자신이 음악 속에서 심어놓은 좀 의미를 발견하고 찾아가는 것을 좋아하죠. 앞에서 얘기했듯이 칠 번인 박진영은 창작이 잘 안 풀리면 바로 자리를 일어나 다른 작업을 하는 반면 방시혁은 인터뷰에서 음악은 엉덩이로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죠. 아마도 방시혁은 창작 작업을 할 때 오랜 시간 앉아서 음악과 실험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. 사 번에게 창작은 고통과 눈물을 의미하고 반면 칠 번에게 창작은 즐거움이죠. 칠 번의 노래는 처음 듣는 사람도 좋아할 만큼 쉽고 단순하지만 사 번의 노래는 깊이가 있어 처음에 들을 때보다 자주 듣고 음악의 뭐 배경 스토리에서 알면 할수록 좀 더 좋아하게 되고 좀 깊이 깊이 빠지게 되고 또 그래서 충성지향적인 매니아층이 형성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칠 번은 기본적으로 좀 즐거움을 추구합니다. 대중이 즐거워하는 음악을 만들고 본인도 즐겁고 가수도 즐거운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칠 번은 밝고 명랑하고 경쾌한 리듬감을 좋아합니다. 박진영은 인터뷰에서 뭐 아이돌을 채용할 때도 어두운 스타일보다 밝고 명랑하고 긍정적인 스타일을 선호한다고 말했습니다. 반면 사 번의 인생 테마 주제는 진정한 자기를 찾는 정체성의 문제이죠.
방탄소년단의 음악의 특징을 보면 난 누구인가 같은 자기 정체성, 뭐 자기만의 스토리, 세상과 소통 같은 그런 주제가 많죠. 박진영이 작사 작곡한 원더걸스의 Tell Me와 방시혁이 만든 방탄소년단의 Fake Love를 한번 같이 들어보시면 두 아티스트가 무엇을 추구하는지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리하자면 칠 번의 예술세계는 즐거움, 사 번의 예술세계는 자기 정체성, 진실, 의미, 스토리입니다. 어, 박진영은 대화할 때 솔직하고 재미있고 유머가 넘치나 남의 얘기를 집중해서 듣는 편이 아니, 아니죠. 뭐 티비를 보면서 느끼는 점이지만 사회자가 묻는 질문보다 박진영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. 반면 사 번은 대화할 때 좀 진지한 편이고 상담 능력, 특히 들어주는 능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. 티비 뭐 인터뷰 맹견만리에서도 그런 모습이 많이 보였어요. 다른 사람이 힘든 얘기를 잘 들어주고 상대방의 감정이입을 잘합니다. 어, 박진영과 방시혁이 인터넷에서 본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리면 두 사람이 같이 JYP에서 일할 때 미국에 출장을 갔는데, 어, 방시혁이 빨래를 맡았다고 합니다. 박진영이 양발을 뒤집은 상태로 내놓았고 이 문제로 두 사람이 크게 다투었다고 합니다. 어, 방시혁은 화가 나서 그 다음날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갔다고 말했습니다. 이런 것이 사 번과 칠 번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갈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칠 번은 양발 같은 음, 작은 문제를 사소하게 생각하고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좀 가볍게 생각하는 편이죠. 하지만 사 번은 디테일이 매우 중요하고 자신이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매우 분노하며 자신의 감정에 매우 충실한 유형입니다. 아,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대표적인 사 번, 칠 번 아티스트의 성격에 대해서 다소 주제 넘은 얘기지만 에니어그램이나 성격 프레, 프레임으로 풀어보았습니다. 박진영 방식의 그들의 어떤 성격을 이해하면 그들이 추구하는 음악의 주제, 뭐 또 일하는 방식, 소통의 방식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아, 성격을 통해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행동했구나 하는 것을 조금 잘, 조금 더 잘 이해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성격 심리 전문가 도홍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